어, 저기 봐봐. 저기 무슨 이게 이건 강 뭐야 이게?
저거, 저거 물 무슨 물이에요, 저거?
북한강이요?
임진강?
에? 이게 임진강이라고?
임진강?
저희 엄마, 아빠, 엄마랑 그러니까 부모님이시죠? <laughs> 멋지신 저희 아빠 그리고 예쁘신 우리 엄마. <laughs> 우리 이제 고향 생각이 나가지고 여기 고향하고 가깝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모시고 예, 오늘 이제 나들이 왔습니다. <laughs>
아, 아,
오, 보여.
다 보여?
잠깐만. 그 북한 그 이거 뭐라 아파트라 그래. <laughs> 삼 층짜리 아파트가 보여요. 한국에 무슨 웬만한 별장처럼 지어진 데도 있는데?
집 따로 다 새로 지었구나.
장난 아니다.
집.
어, 아니
새로 많이 만든 것 같아.
어, 옛날에는 집 새로 쌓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게 한국하고 되게 완전히 밀접한 딱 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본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저기는 그나마 산에 나무도 있고 그다음에 주택 같은 것도 좀 그렇게 약간 주택답게 해놓은 거예요. 사람이 있는지 사는지 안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살겠죠.
고향 땅 봤다 또 오늘. 아. 그래 뭐 밭에도 뭐 파랗게 다 심었네요. 마음이 좀 놓인다.
지금 유월이니까.
어, 눈물 나려고 한다. <laughs> 여보 눈물 나려고 해. 너희들 때는 만날 수 있어. 아빠 엄마는 이제는 연세가 계시니까 너희들은 희망 갖고 살아야 돼. 오빠하고 언니 두 분이 계셨는데 돌아가셨는지 말았는지 저도 나이 드니까 형제들이 너무 그리워요.
아니 지금 사는 것도 우리 잘 살았어요. 그쪽에서 최고 대학에 가고 애들 다 또 사범대학도 가고, 아니 공부도 잘하고 외화벌이서 살림도 부족한 게 없이 사는데 가겠다 하니까, 가다가 나는 한 사람이라도 잘못되면 안 간 것만 못 하잖아요. 지금 이만큼도 살 수 있는데. 그래 못 간다고. 나는 안 간다고. <laughs> 막 아빠는 애들을 좋은 세상에 데려다 놓고 죽어도 죽자 이런 말 할 때 그때 감동을 받아가지고 마음이 돌아섰어요. 아, 내가, 내가 와이프인데 방조를 해주면 같이 가야지.
어, 우리 아빠가 야 저기 압록강을 건너야 된대요. 한국에 있는 고모가 우리 아빠가 이제 어떤 연락을 해가지고 중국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를 지금 데려가려고 중국에 나와서 그 압록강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 경비대가 한 백 미터 구간 이렇게 서 있어요. 무기 이거 다 차고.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우리한테 중국 애들 옷을 입히셨어요. 그래서 우리 왜 입어야 되냐 했더니 야 추우니까. 그리고 저쪽 넘어갈 때는 어쨌든 너희가 중국 애들인 것처럼 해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중국 애들이구나 이렇게 하지. 내가 그 경비대장하고 말을 하는 동안에 시선을 경비대장하고 딴 데 저 가서 얘기를 할 동안에 네가 빨리 건너가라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야 진짜 뒤에서 누가 이렇게 확 잡는 것 같은 기분이잖아요. 발이 안 떨어져. 이게 얼음이 사실 미끄럼 이렇게 하는데 어떤 이렇게 보면 쩍쩍 이렇게 달라붙는 데가 있잖아요. 그 달라붙는 것 자체도 있잖아요. 어, 이게 누가 뒷발목을 잡는 것 같은 기분. 아, 그래서 건너갔어요, 일단은. 건너갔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지나가시다가 니네 저 북에서 온 애들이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니네 여기 있으면 잡힌다. 잡히니까 위험하니까 우리 집에 들어가 있으라고. 그래서 들어가 있었어. 그 집에 들어가 있었는데 보니까 이 집이 울타리가 집보다 더 높아. 울타리, 나무 울타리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아무튼 들어가는데 할머니가 손주 이렇게 애기를 막 보고 계시더라고. 내가 어디 잠깐 여기 저기 앞에 나갈 때 할 테니까 우리 손주 좀 니네 봐줄래? 이러시더라고. 네, 그랬죠. 그랬더니 할머니가 나가시면서 바깥으로 문을 잠그고 나가셔. 그 울타리 있잖아요. 그 장, 대문, 대문을. 보니까 이 할머니가 우리를 신고하러 가신 거야. 아, 순간에 아, 이거 우리 잡히겠구나. 여기 있다가 동생 보고 빨리 나오라고. 그래서 이제 문 잠겨 있어 있으니까 밖, 저기 대문으로 못 나가고 울타리를 넘어야 되는데 이게 울타리가 우리보다 더 키가 높은 거야. 독, 장독 위에 내가 이렇게 앉아서 내 동생들을 먼저 넘겼어. 울타리로. 빨리 니네 내 어깨 받고 올라가서 뛰어내리라고. 내 동생들은 뛰어내리고 나도 <laughs> 그 잡고서 야, 정말 철봉도 난 제대로 못했던 애가 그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에 초인간적인 힘이 나오는 거야, 그 순간에. 그 어떻게 그 울타리를 어쨌든 끄 힘을 내가지고 내가 그걸 넘어간 거야.
Oh, the sun is shining, the sky is clear, 'cause there's not a cloud in the sky. Up there so summer's here, and I'm feeling so
여기, 여긴가 봐. 아! <laughs> 어, 왔어.
아이고 이뻐. 사랑해. 어이구 우리 우리 사이 왕싸이 왕싸이.
저희 엄마의 생신, 예, 생신 때는 항상 우리 가족이 같이 다 모여요. 네, 네, 우리 둘째 동생. 네, 제 밑에 바로. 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여기 막내. 아우, 아직까지도.
제가 제일 어려요.
예. <laughs> 친아들보다 더 친아들 같은 우리, 예, 제부. 네. 우리 조카. 우리 집안의 막둥이 저희 아들입니다.
자자자자자.
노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저는 안 먹어도 배불러요. 진짜로 이 좋은 곳에 다 데리고 온 것만 해도 만족한데 좋은 신랑들을 만나서 결혼해서 이래 너무 행복하고 진짜 저는 또 맞은 겁니다. <laughs>
여기 다 데리고 오신 게 제일 감사하죠. 오, 뭐 낳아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뭐, 어, 한 명, 두 명 이렇게 상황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우린 진짜 복 받은 거지. 음. 잘 먹겠습니다. 얼른 맛있게 드세요.
음, 고마워요. 사랑해요.
워낙 눈이 높으셔서.
사랑한다고 하트 드렸어.
네. 그렇게는 안 했는데 그냥 콜라.
언니가 이렇게 뭐를 먹어도 한 번에 안 먹어요. 이렇게 먹다가 남겨놔요. 이따가 먹어야지 이러면 우리가 다 먹죠. 근데 그래도 어 그냥 보고 누가 먹었네 그냥 그런 거. 그리고 옷도 어 누가 가져갔네 그냥 다른 거. 그러니까 뭐 싸움을 안 걸어오니까 싸울 일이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언니를 막 연예인이라고 따로 막 의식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언니가 연예인으로서 활동하는 거 보면 깜짝 놀라죠. 제가 저는 못하는 일인데 저렇게 하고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평소에야 진짜 지금처럼 쭉 얘기한 것처럼 그냥 착한 언니 그냥 다 가져가 그냥 다 이런 언니니까.
처음에 와서 살 길이 막막하더라고요. 우리 보고 쪽배나 갔다. 딸, 딸들밖에 없지. 이제부터 해치워서 돈 벌며 살아야 된다. 이러, 이러는 건데, 아, 나는 그런 각오를 해서 나가 모내기라도 하고 밭김이라도 매서 쌀이라도 받아가지고 먹고 살자 이런 생각까지 했거든요. 우리 먹이 살린 거예요. 그래서 일떠서기 시작해서 그러지 않으면 힘들었지. 다 나가서 직장 나가고 언제 뭐 벌어들인 돈이 시작을 한 거죠.
이렇게 와서 집안에 이렇게 이렇게까지 편안하게 살 수 있게 제 일 등 공신이 처형인 거예요.
맞아요. 그거는 에휴.
김혜영이라는 배우가 엄청 고생을 해서 다 일으켰던 집안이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다 혜택을 받고 이 사람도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었고 우리 처제도 본인이 원하는 거 공부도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있었고 다들 이제 어떤 때 보면 언니가 힘들어하니까 힘들죠.
맞는 말이에요. 어.
때로는 화도 나고 하는데 제가 이 사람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사람은 나와서 어떤 태어나서 어떤 그릇이 있다. 근데 우리 처형은 여기 와서 그 그릇을, 큰 그릇을 역할을 전부 다 한 거다.
음, 맞아.
눈물 흘릴까 봐 뒤에서 아들이 이거를.
어, 엄마.
중간중간에 조금 가끔씩 좀 어려운 일이 좀 있었던 거를 생각을 할 때 왜 다들 이제 어떤 때 보면 언니가
그 생각만 하는 것만 해도 막. 그러니까 희성이 더 감동스럽게 듣는 거야, 오늘.
촉치면은 이걸 쑥
희성이가 알고 있어요.
우리 엄마 기쁘게 한번 웃으면 구름 속에 햇님도 방긋 웃고요. 우리 엄마 기쁘게 한번 웃으면 아름다운 꽃들도 피어납니다.